2025년 6월 16일 연중 제11주간 월요일. 달라는 자에게 주고 꾸려는 자를 물리치지 마라. 마태오복음서 5장 42절. 씨앗은 하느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보잘것없는 씨앗이 땅에서 자라는 것처럼 말씀도 듣는 이의 마음에서 활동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우리 땅에, 즉 인간인 우리 각자에게 맡기셨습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말씀. 2015년 6월 14일 주일 3종 기도 중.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한 동기는 하느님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분이 기준이시기에 계산 없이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클레르보의 성 베르나르도. 사실상 모든 이가 견고하고 정당한 기초 위에 참된 평화를 마련하거나 유지하거나 재건하라는 부름을 받고 있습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1983년 1월 1일 제16차 담화.